온락실.
이거 막혔다. 아니, 한 방에 이 피가 2000씩 달아. NPC 보게 어떻게 해요?
신사숙녀 여러분, 한번 달려보자고.
아니, 이걸 어떻게 잡지? 이거 물약 모자랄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이거 뭐 방법 없나? 이거 할 때 때려야 되는데, 때릴 수가 없어, 이거 할 때. 어디 낑기는 데도 없고. 이제 여기 다 막아놨네, 여기. 못 들어가게 아예.
짜자잔.
넌 못 지나간다.
쟤 낑겼다. 쟤 낑겼어. 나이스, 개꿀. 낑겼는데, 쟤? 오! 야, 개꿀! 개꿀! 잡았어! 다 잡았어! SK님 지옥 아닌데, 이거? 쉬운데? <laughs> 잠깐만, 2차 있는 거 아니야, 또?
맞아, 이 페이지 있을 것 같은데.
아, 이 페이지 없다. 다행이다. 쓰러졌다.